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추적광대를 한번 해볼까요? 추적광대는 아무도 시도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안 해봤거든요. 갑자기 궁금하니까 한번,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활이 나왔네요. 추적템 각성 완료. 스킬은 한 손에 네, 아, 셋이네요.
뭔 개소리야!
유니크 등급으로 각성했습니다. 레이 하나 잡네. 클리어. 아, 이번 판에 레이피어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. 보스에서 한번 기대해 볼 법도 한데 과연 레이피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오픈. 어? 추적템에다가 사냥꾼의 나무장궁. 사실 추적템에서 <laughs> 제일 핵심템인데 운이 좋았네요. 일단 추적 이 레벨까지. 추적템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세 번째 추적 숨겨진 단검. 일단 구매. 나름 순조로운 게 추적 지금 삼 레벨 좋아요. 추적인 만큼 좀 거리를 벌리면서 싸워야겠죠. 스컬이 좀 아쉬운 게 이 평타 사거리 좀 늘어나는 아이템도 나오면 엄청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아이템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. 추적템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한번 돌려볼게요. 한 번만 더. 어! 어허. 어, 일단 추적 사 레벨 좋아요. 하나만 더 먹으면 되겠네요. 아, 근데 느낌이 확실히 추적이 안 좋을 건 알았지만 이 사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일단 그래도 혹시 또 추적 하나 더 나오면 모르니까 계속 먹어보긴 <laughs> 할게요. 일단 느낌은 좀 애매합니다. 레전더리 각성 바로 해줄게요. 어, 조커로 드디어 각성했고 스킬도 조금 강화가 됐습니다. 어! 아! <laughs> 화약검과 후폭풍! 이거 두 개 다 아, 안 먹을 수 없는 아이템인데 폭풍도 사실 안 먹을 수 없는 아이템이에요. 게다가 뇌폭 마스터까지. 체력은 구매 못하겠네요. 어, 화약검하고 폭풍 때문에 데미지가 확실히 강력해지긴 했습니다.
어, 뭔가 근데 스킬 데미지가 추적 때문인지 더 강력해진 것 같긴 한데 기분 탓일까요? 닌자 마스크도 또 안 먹을 수 없는데 황금양로를 버려주겠습니다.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 상황인데 돌려볼게요. 한두 번 정도 돌릴 수 있겠네요. 한 번. 아, 추적! 아, 그리고 고통의 절망. 일단 추적템 먼저 구매해주고, 자, 오추적 일단 찍긴 찍었습니다. 오추적이에요. 그리고 아, 이것도 안 먹을 수 없는 아이템인데 신속의 뼈 버릴게요. 아, 고통의 절망은 못 참지. <laughs> 아스테이지 보스 요한나 이용해서 거리 벌리면서 극딜 좋아요. 아, 오크였으면 정말 더 강력했을 텐데. 나이스. 어, 데미지 좋아요. 딜. 큰일 날 뻔. 클리어. 최종 보스입니다. 한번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어, 거리 벌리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. 아, 무적 패턴은 갈 수밖에 없겠네요. 무적 패턴. 무적 패턴 기다리 맞췄다가 클리어. 데미지 생각보다 많이 괜찮습니다. 최대한 뒤통수. 네요. 클리어. 클리어.